MBTI 극장 인간학개론 27화 엔팁이 귀신 본 것처럼 놀란 이유.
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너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있잖아. 음악 시간에 갑자기 일어나서 아! 소리 지르면서 나갔었잖아. 막 귀신 본 것처럼. 그때 왜 그런 거야? 언제? 왜 음악실로 이동해서 하는 수업이었는데 조용한데 갑자기 너 일어나서 막 공중에서 헛거보는 것처럼 막 아! 이러다가 교실 뒤로 나가더니 막 귀신 본 것처럼 밖으로 막 뛰어나갔었잖아.
인프제는 주기능 NI, 부기능 F이다. 저것은 일반적이지 않은 것이라 판단했다.
아! 그래서 그때 귀신 본 거 아니냐고 막 애들 난리 나고 수업 취소되고 그랬었잖아. 선생님도 무서워가지고 그랬던 것 같고 그때부터 음악실에 귀신 나온다고 소문나서 다 음악실 가기 싫어하고 그랬었는데.
인프제는 주기능 NI, 부기능 F이다. 수업이 취소된 이유를 관계적으로 찾았다. 무서워가지고 소문.
그때 수업이 너무 지루해가지고.
엔팁은 주기능 NE, 부기능 TI다. 수업이 지루해서 귀신 들린 상황극을 자연스럽게 했다.
엥? 수업 듣기 싫어서 그런 거라고? 그런 귀신 본 게 아닌 거야?
인프제는 설득기능 FI다. 수업이 지루하다는 것을 싫어서라고 판단했다.
그럴걸? 귀신이 어딨어?
엔팁은 주기능 NE, 부기능 TI다. 저건 비현실적인 상상이었다.
그때 난리 났었는데 <laughs> 너 그때 이후로 무당다리라고 소문나서 애들이 막 피하고 그랬었잖아.
인프제는 부기능 F이다. 국문에 능하다.
<laughs> 개웃겨!
엔팁의 유의기능 FE가 자극되었다. 신이 났다.
귀신 본 것도 아니면 신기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네.
인프제는 주기능 NI, 유의기능 TI다. 개연성을 분석하며 즐겁다.
원래 덥고 배부르면 졸리고 지루함.
엔팁은 부기능 TI, 유의기능 F이다. 일반적인 근거를 대며 신이 났다.
그렇긴 하지. 근데 무당딸이라고 소문났을 때 아니라고 하지 그랬어. 애들이 알지도 못하면서 괜히 뒷말한 거네.
인프제는 주기능 NI, 부기능 FE로 관계를 더 낫게 만들기 위한 방법을 제안했다.
재밌잖아. 개웃김. <laughs>
엔팁의 유의기능 FE가 자극되었다. 관계적인 것은 넘나 즐겁다. 사실 엔팁은 소문이 난 것도 알지 못했다. 엔팁은 FE를 선호하지만 비핵심 기능으로 범위가 좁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